안동적지 도연산당입니다. 야, 진짜 지금 이제 기도하러 왔잖아요. 일본 언니랑 통화했는데 통장에 입금하는 돈도 없어가지고 일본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그 통장 다른 자기가 사는 신랑 통장에다 입금하는 걸로 해가지고 일본 친구도 똑같이 해요. 그 신랑이 돈 그 4만 원 안 줄 텐데 괜찮겠냐 그러고 수면제 정신이 없으니까 이 사람 뭔 소리 하는지도 못 알아들어. 일본 친구마저도 그렇게 똑같은 얘기하는데. 오늘은 학가산에 기도 와가지고 부군당 기도 왔습니다. 묵은 부정 좀 풀어달라고 해서 공수받아가지고 며칠 전부터 계속 보였는데 저 부정 풀고 기도 발언하려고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지금 뭐 유튜브 구독자들이랑 뭐 지금 좀 많이 한가해져가지고 초파일 지나니까 또 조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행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머리가 많이 산만하고 힘들었던 부분을 그냥 기도로 충당하려고 또 많이 빌고 있습니다. 도연산당은 여러분들 이렇게 상담하다 보니까 요즘은 또 재혼 상담을 많이 해요. 근데 남자한테 상처받을까 힘들어하는 부분도 많고 또 여자분이 다가가는 게 되게 많이 힘들어하니까 서로 조율하는 게 어렸을 때 젊었을 땐 사랑하는 게 괜찮은데 나이 먹어서 만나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많이 신중해지나 봐요. 자녀분이 있는 분들은 또 남의 자식 내 자식처럼 키우는 게 쉬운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뭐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사랑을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복잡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 이제 와서 도량에서 인사하고 있으니까 그냥 아무도 없이 조용히 그냥 기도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인사하고 도연산당은 또 신당 가서 기도 발언하고 또 나머지 빌어야 될 몫들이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 작년에 이제 굿했던 사람인데 그때 공수로는 다 잘 돼가지고 거의 인연이 돼가지고 결혼하는 등 그런 소식이 들어왔는데 이제 나머지 금액은 덕 보면은 붙여주겠다고 그래서 이제 금액을 받기로 했는데 이분이 일방적으로 연락도 안 하고 인연을 입으로 끊어보려고 다 뒤집어진 다음에 다시 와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5월 29일까지는 약속이니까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일방적으로 파기해놓고서는 다 뒤집어지니까 갑자기 또 해달라는 거예요.
신령님과 약속은 약속인데 그런 거는 개의치 않나 봐. 자기 욕심에 되는 것 같으면은 전화도 차단해버리고 보이지도 않고 아무 소식 없다가 1년 만에 와가지고 뒤집어지니까 이제 와서는 뭐 네가 약속한 대로 그건 해줘야지 이러면서 연락 와. 사람들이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너무 다르니까 괘씸해서 더 해주기 싫어요. 근데 약속은 뭐 29일 날은 뭐 지켜달라 했으니까 그거는 기도 발언 해주는데, 제 유튜브 보고 계시죠? 마음 심보 똑바로 쓰세요. 저는 제가 약속한 거는 지키는 거는 최선을 다하고 기도를 해요. 근데 약속을 먼저 저버린 거는 본인이잖아. 그래놓고서 왜 나한테 감나라 콩나라 그거를 뭐, 그리고 나한테 연락하지 말랬잖아. 근데 자기는 계속 문자로 해. 전 전화 안 받습니다. 그리고 오신다 해도 전화는 안 받아요. 다시 굿해달래도 다시 안 하고요. 다른 데서 가서 굿을 몇 천만 원 해도 덕을 못 봤다고 했고, 본인 입으로 만다긴다 하는 데서 뭐 비방하고 별짓 다 해봐도 몇천 썼어도 효험 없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했잖아. 그래갖고 와서 여기 와가지고 효험 봤다고 해놓고서는 나머지는 이제 기도 발언해가지고 그거는 제가 신령님 품값이니까 기도 발언해드릴게요 그랬더니 그 품값은 주지도 않고 자기가 돈이 없어서 안 된다, 뭐 안 된다. 자기 쓸 거 다 써놓고서는 이제는 약속 지키기 싫으니까 뭐 20만원, 30만원, 50만원 그래서 기도 발언 해드릴게, 그걸로 해주세요. 내가 당신을 어떻게 믿어? 좋은 소식 들어오면 서로 공유하고 서로 뭐 공감되는 말이 있고 커뮤니케이션이 돼야지 하지. 일방적으로 약속 파기해놓고서는 뒤집어지니까. 무당의 한계라는 거는 있어요. 좋은 소식을 들리고 안 됐을 땐 더 불안하니까 더 빌어줘야 되는 목이 우리 목이야. 근데 본인이 약속 먼저 저버려놓고서는 다 뒤집어진다면 이제 와가지고 어떻게 해주세요. 5월 29일까지입니다. 진짜 욕 나와요. 나이 먹어가지고 60, 50 넘었고 60 넘었으면 나이 쳐드신 만큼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디 가도 굿덕 못 봤다고 본인 입으로 다 하고 뭐 리뷰부터 다 보고 유명한데 다 가봐가지고 덕 없었다고 해놓고서 여기가 마지막으로 해놓고서는 그렇게 본인이 약속 파기하고 본인이 당하는 짓은 본인이 그렇게 하잖아. 난 차단했어요. 다시는 이제 연락 안 받아. 온다 해도 굿 안 할 거고. 나는 신의를 저버리는 사람 제일 싫어해. 그리고 신령님에 대한 약속은 그건 정확해. 그리고 그렇게 뒤집어졌을 때는 본인이 약속을 안 지켜줬으니까 뒤집어진 거야.
무당도 사람이야. 신이 아니란 말이지. 예. 그리고 이제 오시는 구독자들은 아실 거예요. 제 성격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도. 그리고 수행 다니면서도 손님 발언은 하나부터 열까지 더 해주려면 해줬지 신경 덜 쓰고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오시는 구독자님들은 계속 연락 주셔. 카톡으로 주고 문자로 주고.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은 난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야. 근데 일방적으로 파괴해놓고서는 덕이 있을 만큼 봤을 때는 아무 연락 없고 전화 차단해버리더니 이제는 뒤집어지니까 연락 오네. 그런 심보로 어디 가서 굿하지 말아요. 에? 알면서도 그래도 자식이 그렇게 부모한테 욕짓거리 한다니까 그게 짠해서 오죽하겠냐 싶어서 사람이 마음 짠한 걸로 가지고 이용해버리면은 당신은 정말 안 좋은 사람이야. 그리고 저도 이제 수행하면서 손님들이랑 이렇게 발언하고 이제 뭐 기도터에서 제가 수행하는 제자다 보니까 제일 그냥 편안하게 기도하는 거잖아요. 이 학가산도 저한테는 덕이 많이 왔고 기도했을 때 부군당 열었을 때 마주 열어주신 때도 여기 터에서 신령님 잘 받아주셨고, 예. 구독자님들, 연단가족들 이제 제가 또 뭐 채널을 옮긴다 해서 뭐 달라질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저라는 존재를 더 부각되게끔 만들어주는 좋은 채널로 바꾸고 올라가니까 연단 가족들도 응원해 주시고 도연산당 도연제자도 바르게 더 그냥 밝은 마음으로 그냥 남한테 해가 되지 않는 제자, 바르게 살아가는 제자, 아쉬울 거 없고 꿀릴 거 없고 그냥 평범하게 잘 흘러가는 제자로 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도연산당은 오늘 또 이렇게 학가산에서 부군당 기도 와가지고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